구십칠 년도에 버스를 분명히 만든다고, 저상버스, 장애인들 아무나 자유롭게 탈 수 있는 버스 만들어준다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저희들은 불법으로 내몰고 있는 건 누구란 말입니까?
이천일 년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네 시간의 버스 점거 투쟁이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십일 년이 지난 현재 장애인 이동권, 그중에서도 지역과 지역을 오가는 시외 이동권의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청주에 사는 한승희 씨는 지난해 갑작스러운 부친상을 당했습니다. 그가 사는 청주에서 고향 진천을 가야 했습니다. 두 지역 사이의 거리는 멀지 않습니다. 청주 북부터미널에서 진천 종합터미널까지의 거리는 이십오 킬로미터, 시외버스로 이십이 분 걸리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러나 휠체어를 타는 그가 이용할 수 있는 시외버스는 전국에 한 대도 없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이천십구 년 발표한 제삼 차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계획 변경안을 통해 휠체어를 탄 채 이용할 수 있는 고속버스와 시외버스를 도입하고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구 년 열 대로 시범사업을 시작해 이천이십 년에 열 대, 이천이십일 년에 스무 대를 늘려 총 마흔 대로 확대하겠다는 구체적 수치까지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휠체어에 탄 채 탑승 가능한 고속버스는 이천십구 년에 시범사업으로 도입한 열 대가 전부입니다. 전체 고속버스 천칠백육십칠 대 가운데 영 점 오육 퍼센트에 불과한 데다 노선도 네 개뿐입니다. 더구나 실제로 고속버스 예매 사이트에서 예매할 수 있는 노선은 서울에서 당진으로 가는 한 개 노선밖에 없습니다. 다른 노선을 운영하는 버스 회사들에서는 휠체어에 탄 채 탑승 가능한 고속버스를 수리 중이라며 기약이 없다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강릉만 가는데 지금 저희는 좀 차량에 문제가 있어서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네, 그거는 좀 기약이 없습니다. 저희.
차량이 이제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정비 들어가는 상황이라 사실상 지금 현재 상태로는 운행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재정난도 휠체어 탑승 가능 버스 운행을 막고 있지만 정작 정부 지원금은 점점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 사업 예산 가운데 고속버스와 시외버스 운행을 지원하는 교통약자 장거리 이동지원 사업은 매년 예산이 줄고 있는데 올해는 작년에 십억 원에서 절반이나 삭감됐습니다. 장애인 단체들은 지난 이천십사 년 교통약자의 시외이동권 보장을 위한 공익소송을 제기해 이심에서 버스회사가 휠체어 승강 설비를 마련해야 한다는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지난 이월 이 판결이 잘못됐다며 파기환송했습니다.
이 행정계획을 세우고 그거에 따라서 휠체어 승강 설비 등의 도입을 관리 감독하고 관리 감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떤 조치도 취하고 그런 것들을 해야 된다. 하지, 그런데 지금까지 하지 않았다. 이런 것들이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다 라고 하는 게 저희 청구 원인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렇지만 법원에서는 그것이 차별행위라고 인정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아쉽죠.
결국 휠체어석을 보유한 기차를 타는 것이 장애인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 시외로 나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현재 열차 한 편당 수동 휠체어는 세 대에서 네 대, 전동 휠체어는 최대 두 대밖에 수용하지 않습니다.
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다섯 명만 넘어도 목, 그 목표 지점이 똑같다면은 어, 차등을 해서 더 빨리 가거나 해서 하지 않고는 어, 같은 시간에 모일 수가 없는 거니까 이건 상당히 불편한 노릇입니다. 일부는 좌석과 좌석 사이도 좀 넓고, 근데 우리는 그 특실에서조차 그 휠체어가 중간에 못 지나갑니다. 좌석수를 더 늘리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취재진은 전동 휠체어를 타고 충북 오송에서 서울로 이동하는 권은춘 충북장애인 차별철폐연대 대표를 동행했습니다. 권 대표는 휠체어석이 좁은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비장애인들은 그냥 여기서 살짝 움직이면 되는데 저희는 이렇게 돌아가고 다시 이렇게 하고 해다 버리면 확보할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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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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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필요하거든요.
아, 이게 휠체어가 돌 때 움직임이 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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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비장애인들은 그거를 정확히 모르잖아요. 기계, 기계가 움직일 수, 움- 움직일 수 있는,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 음, 그런 거를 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취재진이 줄자로 재본 결과 권은춘 대표의 전동 휠체어는 가로 육십팔 센티미터, 세로 구십이 센티미터였습니다. 열차 누리로의 경우 전동 휠체어 두 대와 수동 휠체어 한 대가 한 번에 들어가는 휠체어석의 세로폭은 이백사십팔 센티미터로 세 대의 휠체어가 움직이기 빠듯합니다. 일본의 경우 지난해 열차 한 편당 전동 휠체어 여섯 대를 수용할 수 있는 신칸센을 새로 도입했습니다.
でも最新のタイプですと、広く車両を空間確保していただいているので、車椅子でも U ターンできたりとか、センサーに反応してドアが開くこともなかったりとか、あの、販売用のカートの、あの、に車椅子が当たったりとかそういうこともなくなったので、すごく快適だなと思っています、新しい車両の場合は。
가능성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이제 장애인들을 위한 사회 기반이 많이 갖춰져 있는 게 별로 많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기 전에 못할 거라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시외 이동도 그런 포기의 연장선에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천이십 년 장애인 실태조사를 보면 지체장애인의 경우 오십오 퍼센트가량이 후천적 사고로 인해 장애를 갖게 됐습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장애인 이동권. 누군가의 이동이 자유롭지 못하다면 나 자신의 이동권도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국가의 역할이 있습니다. 단비뉴스 이정민입니다.